여러분, 떡국 만들어 먹기 귀찮으시지에 제가 겁나 쉬운 놈들만 다 골라가 매가지를 끌고 왔으니까 참고하이소. 먼저 냄비에다가 떡국떡 한 줌에 요만큼씩 올리가 두 줌 180에서 200g 올려줍니다. 뭐 이딴 게 다 있지 싶으시겠지만 이었다가 바로 물 2.5컵 500cc를 부어줍니다. 그러고 대충 마 요래 생긴 국간장 2스푼 16g, 새우젓 건데기만 3분의 1스푼 7g, 간마늘 4분의 1스푼 5g, 맛소금 두세 꼬집 분량 대략 1g, 대파 1큰술 분량 대략 10g 정도로 바로 잘라가 넣어주시고 불을 올리고 끓기 시작하면 5, 6분을 끼리줄 낀데 이어서 주의사항, 냄비가 너무 작으면 끼리다가 요래요래 넘칠 수가 있어요. 전분기 때문에 끓어 넘치는 국물 무서운 거 굳이 체험하려고 하지 말고 주의사항 잘 인지해 주시면서 떡국 완성 1분 전에 계란물 한 바퀴 둘러주고 참기름 3분의 1스푼 약 2~3g 정도를 넣어가 꼬시시한 맛 좀 보태주고 김가루 1큰술 2~3g 정도를 부어줍니다. 김가루가 없으시면 조미김 대부분 4g짜리가 많으니까 거기서 두세 장 빼문 다음에 뽀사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짭짤한 간 올리줄 멸치액젓 3분의 1스푼 3g을 넣어주이소.
3분의 1스푼.
그러고 나머지 1분을 끼린 다음에 맛을 보고 간이 모자라면 소금으로 추가 간을 해준 다음에 국물 양을 확 올려줄 후춧가루 한 꼬집 정도를 뿌리가 함 드시 보이소. 한무 보면 세상에 진짜로 참말로 내가 왜 육수를 낼라고 그래 센 고생을 했나 싶을 정도로 국물이 기가 막힐 깁니다. 자, 다음 떡국. 떡국이 급할 땐 요리 한번 해보이소. 옛날에 떡국 육수 엎었다가 급하게 만들었던 겐데 겁나 맛있더라고 해. 먼저 떡국 3컵을 찬물에 10분에서 20분 정도를 불려주고 계란 2알을 풀어주시고 소냄새가 나는 고기 아무개나 200g을 먹기 좋게 잘라 준비하고 냄비에 참기름 3스푼 18g 중불로 달가가 고기를 넣고 1, 2분을 볶아가 고기 핏기가 거의 사라졌으면 새우젓 건더기만 1스푼 20g, 국간장 3스푼 24g, 간마늘 1스푼 20g 넣고 강불에 2분 정도를 볶아준 다음 물 1.6리터를 부어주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맛소금 3분의 1스푼 3g을 넣고 3, 4분을 부글부글 끓여주다가 불라놓은 떡을 집어넣고 물이 또 끓으면 희한해 보이겠지만 낼로 믿고 저지방 우유 말고 일반 우유 4분의 3컵 150cc를 부어보이소. 그러고 다시 끓어오르면 계란을 넓게 넓게 흩뜨리가 뿌려줍니다. 그러고 2, 3분을 더 끓이가 떡을 완전히 익혀준 다음에 맛을 봅니다. 그러고 추가간은 소금으로 맞춰주고 마지막으로 후춧가루 한두 꼬집을 뿌려주고 사고량이 갑자기 나기 시작하는 이상한 떡국을 그릇에 담고 김가루를 좀 뿌리가 함 드시 보이소. 자, 다음 떡국 오라이 오라이. 아따, 또 한 살 더 먹네요. 올해는 떡국이라도 간단하게 끼리 드시라고 2분 만에 두 가지 떡국 만드는 법 알려드릴 테니까 육수 낼 시간에 그냥 좀 드시이소. 먼저 떡국떡 200g을 준비합니다. 국그릇에 반 정도가 차는 양이고 주먹으로 요래지면 한 번 넣고 두 번 넣은 다음에 찌끄레기 몇 개가 남는 양이니까 참고하세요. 인자 냄비에 물 600cc를 부어주신 다음 고향의 맛 다지다 반스푼 6g을 부어줍니다. 그러고 맛소금 10분의 1스푼 약 1g, 그러고 떡을 넣은 다음에 조미료 맛을 감춰주는 절차에 돌입. 다진 마늘 4분의 1스푼 5g, 대파 다진 거 1큰술 분량 대략 10g, 참기름 반스푼 3, 4g, 계란 하나를 무조건 풀어줘야 됩니다. 요걸 풀어가 골고루 들이붓고 살살 저어가 살짝 계란탕 느낌이 날 정도로 계란을 풀어주면 조미료 맛을 감추는데 계란이 큰 몫을 해냅니다. 그리고 오늘의 메인 김가루 2큰술 분량 3-4g을 넣어줍니다. 조미김 1개가 3-4g 정도니까 그걸 부사가 넣어주셔도 되고 없으시면 그냥 맨김 한 장을 쭉쭉 뜯어가 넣어주십시오. 마무리로 후춧가루 한두 꼬집 정도를 넣어주시고 떡이 국물 위로 동동 뜬 다음에 1분 정도를 더 끓이가 총 2-3분 정도를 끓여주신 다음에 맛을 보시고 싱거우면 맛소금으로 추가 간을 합니다. 내는 이어서 좀 더 고급진 맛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전 두 가지 맛을 다 즐기려고 반을 덜어냈으니까 참고하십시오. 반으로 덜어낸 떡국에다가 저지방 말고 일반 우유 4스푼 32g을 부어줍니다. 그러고 한번 젓어보면 이건 뭐 고맛세리 사골떡국 비주얼 아니겠습니까? 한 소끔 끓어오르면 30초 정도를 더 끓여주이소. 그러면 떡국 국물에서 우유의 고소한 맛과 지방기까지 낀기가 올라오면서 정말 특색 있는 떡국이 됩니다.
야, 다음 떡국 가자.
한무 보면 잊지 못할 얼큰 뜨끈 맵싹 빨간 떡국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퍼런 대파, 허연 대파 반반 섞인 걸로 20g을 준비해가 1cm 정도 크기로 쓱쓱쓱 썰어줍니다. 깔끔한 매움 전도사 청양고추 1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길이 되는 놈을 똥가리 똥가리 잘라준 다음 떡국떡 250g을 준비합니다.
이제 계란 하나를 풀어주고 물 600cc를 부어주고 고추장을 크게 퍼가 1스푼 40g, 된장 3분의 1스푼 10g, 고춧가루 3분의 1스푼 2-3g, 소고기 국물 맛이 난다 하는 금마 그거 3분의 1스푼 3g, 국간장 1스푼 8g을 부어가 물이 부글부글부글 끓으면 떡국을 넣고 1분을 끓여주고 다진 마늘 반 스푼 10g 넣고 1분을 더 끓인 다음에 썰어놨던 대파 땡초를 던져넣고 계란물을 골고루 흩이가 뿌려주고 2분을 더 끓여줄 낀데 요때부터 맛있는 냄새가 솔솔솔솔 올라올 끼라예. 거의 다 끓이갈 때쯤 후춧가루를 톡톡톡 뿌려주고 김가리 크게 한 젓까지 퍼넣어주고 참기름 반 스푼 뚝 떨가가 휘휘 젓어가 마무리를 해주시면.
우야, 보기만 해도 얼큰하고 속이 팍팍 풀리는 비주얼 아닙니까? 얼큰 매운 칼칼한 맛이 내 맘속에 길이 길이 기억되리. 얼큰 떡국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